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신 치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치매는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흔한 질환 중 하나인데요. 초기 증상을 빨리 인지하고 조기에 진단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매의 초기 증상들을 알아보고 왜 조기 진단이 중요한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치매를 예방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치매란 무엇인가? 먼저 치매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까요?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이 나빠지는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기억력, 사고력, 판단력, 언어 능력 등 여러 가지 인지 기능이 점점 저하되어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질환입니다. 치매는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니며 반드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치매의 가장 큰 위험은 초기 증상을 놓치게 되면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쳐 증상이 급격히 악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초기 증상 어떤 신호를 주목해야 할까요? 그렇다면 치매의 초기 증상은 무엇일까요? 치매는 아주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초기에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억력 저하. 최근에 일어난 일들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대화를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질문을 반복하거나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에 대한 혼란, 현재 시간이 언제인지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헷갈리거나 장소에서 길을 잃는 경우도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자주 가던 장소에서 길을 잃거나 시간을 착각하는 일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의 변화, 즐겨하던 활동에 대한 흥미를 잃거나 일상적인 활동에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요리 레시피를 잊어버리거나 은행 업무처럼 평소에 잘하던 일을 혼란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성격 변화, 갑자기 예민해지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지면서 쉽게 화를 내거나 슬퍼하는 등의 성격 변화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쉽게 감지될 수 있습니다. 판단력 저하, 금전 관리를 잘하지 못하거나 이상한 결정을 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와 다르게 지나치게 돈을 쓰거나 전혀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구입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나타나는 변화일 수도 있지만 치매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도 큽니다. 따라서 이런 변화가 계속될 경우 단순히 넘어가지 말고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진단의 중요성. 왜 빨리 발견해야 할까요? 치매의 초기 증상을 인지했다면 조기에 진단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 조기 진단이 중요한지 몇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치료와 관리의 시작. 치매는 완치할 수 있는 질환이 아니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증상을 관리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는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약물 치료나 인지 기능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일상생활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조기 진단을 통해 이러한 치료와 관리가 일찍 시작되면 환자는 더 오래 독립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삶의 질 향상. 조기에 치매를 진단받고 적절한 관리를 받으면 일상생활에서 겪는 어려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환자 본인은 물론 가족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조기 치료를 통해 기억력, 인지 기능을 유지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준비. 치매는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치매가 진행되면서 환자가 의존적인 상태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가족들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필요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조기 진단을 받으면 가족들이 환자를 돌보는 데 필요한 정보를 얻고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는 가족 모두에게 심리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큰 도움이 됩니다. 치매 진행 속도 늦추기. 치매는 조기에 진단받고 관리할수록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인지 기능 훈련 프로그램이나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치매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규칙적인 운동, 두뇌 활동, 사회적 활동 등을 통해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치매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조기 진단을 위한 실천 방법. 조기 진단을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실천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치매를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기억력 검사나 인지 기능 검사를 포함한 정밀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두뇌 활동 등을 통해 치매를 예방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특히 뇌에 좋은 음식, 예를 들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이나 항산화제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와의 상담. 초기 증상이 의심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해보세요. 조기에 진단받으면 치매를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치매는 우리 모두가 직면할 수 있는 현실이지만 초기 증상을 잘 인지하고 조기에 진단받는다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초기 증상과 조기 진단의 중요성을 기억하시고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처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속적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